가정의 달 말씀 시리즈 그 세 번째 시간으로 본문을 중심으로 참된 스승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어, 깊은 영향을 준 그런 스승님, 선생님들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굉장히 행복하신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좋은 영향력을 끼쳐주신 그런 바른 가르침을 주신 그런 선생님과 스승들이 계시다는 것은 참 복된 일입니다. 그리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그 선생님은 단순한 지식을 전달한 것이 아니고 그 제자에게 바른 삶을 보여준 것이기 때문에 그 가치가 매우 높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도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여기 본문에서 나오는 선생이라 라고 하는 것은 이 헬라어 원문에 보면 디다스칼로스라고 이야기합니다. 디다스칼로스. 그런데 이 디다스칼로스라는 말의 의미는 단순한 지식을 전달한 선생님이 아니라 삶의 바른 가치와 길을 제시하고 가르쳐준, 그리고 삶의 본이 되어, 본이 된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디다스칼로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본문을 통해서 어, 나는 진정한 너희들의 선생이다, 주다, 그것이 맞다라고 어, 분명하게 선언하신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은 어, 제자들에게 선생님, 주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는 어, 이런 방식으로 어, 진행이 됐습니다. 선생님이 제자들을 뽑는 게 선택하는 게 아니고요. 반대로 역으로 제자가 가르침을 받고자 하는 선생님, 스승을 찾아가서 내가 선생님의 제자가 될 테니 나를 받아주십시오 라고 하는 형식을 띠면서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뭐 아리스토텔레스 뭐 이런 어 헬라 철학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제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분의 고명을 듣고 어, 그분에게 학문을 배우고 어, 어떤 지식을 배우고 그리고 좋은 어떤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제자로 받아주세요. 선생님, 나의, 나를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라고 간청해서 그래, 나의 제자로 받아주마. 그러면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되는 겁니다. 그런 형식이 예수님 당시에는 당연한 수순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그런 당시의 방식, 일반적인 방식에 비추어 보면 거꾸로 하셨어요. 예수님은 전혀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찾아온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신 게 아니고 반대로 제자들을 찾아가셨어요. 찾아가셔서 제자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갈릴리 어부들이었던 안드레, 베드로, 야고보, 요한 같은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셨고요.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부르셨고요. 그리고 어, 세리였던 마태, 열심당원이었던 시몬 같은 이들을 제자로 몸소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당시와는 상당한 차이가 있는 방식이었죠. 그렇게 예수님은 제자를 삼으셔서 삼 년 동안이나 동거동락을 하시면서 공생애 기간에 함께 하시면서 말씀을 가르치셨죠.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만, 지식만, 말로만 가르치신 게 아니에요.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 본문에서도 보듯이 제자들의 발을 몸소 먼저 씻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파격이에요. 당시에 발을 씻어주는 일을 담당했던, 감당했던 이들은 종들입니다. 그래서 주인의 집에 손님들이 찾아오면 당시는 상당히 발에 먼지도 끼고 어, 오늘날에 우리가 신는 신발이 아니고 샌들, 샌달 같은 신발이기 때문에 발이 지저분해집니다. 그리고 발이 쉽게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주인의 집에 온 손님들을 어, 잘 어, 대접하는 그런 수순이 어, 손 씻을 물도 갖다 드리고, 그리고 종들이 발 씻을 물을 떠와서 그 손님들의 발을 씻어줍니다. 그것이 상당한 환영의 뜻이에요. 그리고 주인이 손님들을 대접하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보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세요. 먼저 씻어주셨습니다.
주인이, 선생님이 하는 일이 결코 아니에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직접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어요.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도 나오듯이 말로서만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통해서 직접 본이 되고 모범이 되시고자, 그래서 본이 되어서 모범이 되어서 제자들로 하여금 너희도 그와 같이 다른 이의 발을 씻어주는 종의 삶을 살아가라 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요, 말로만 지식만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본을 통해서 모범이 되면서 가르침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스승의 주일을 특별히 맞이해서 우리가 지키면서 참된 스승이라는 그런 주제로 말씀을 몇 가지로 정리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서두에도 이야기했듯이 참된 스승의 덕목은 바로 삶으로 본을 보여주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오늘 요한복음 본문 말씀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니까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말로만 가르치는, 지식으로만 전달하는 그 선생님은 아마 절반의 직임을 담당하였을 겁니다. 그 가르침은 절반의 영역밖에 안 돼요. 온전한 가르침이 되려면 그 스승이, 선생이 몸소 직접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서 그 제자들에게, 그 가르침을 받는 이들에게 본이 되고 모범이 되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라야만이 참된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 교회에 많은 스승과 선생님들을 그리고 대상으로 또 부족하고 어, 참 연약하지만 또 우리 원로 목사님과 저를 또 격려하는 귀한 시간을 가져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에도 많은 그런 스승의 역할을 감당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데 저는 그런 가르침의 사역만이 아니라 어, 직접 가르치는 사역이 아니더라도 삶으로 본이 되는, 즉 본이 된다는 것은 먼저 앞장서서 자신이 솔선수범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감당하는 분들, 여러분, 이 모든 분들을 저는 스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주님의 일에, 교회 일에 앞장서서 행하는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어, 남녀전도회 회장님들, 임원들, 그리고 여러 기관에서 봉사에 앞장서는 모든 분들을 저는 본이 되는 선생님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말로 지식으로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주님을 본받아서 우리가 찬송가에도 배웠듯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본받는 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우리가 찬양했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그렇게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들을 잘 감당해 나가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본이 되는 분들이 바로 실질적으로 선생님이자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진짜 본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잘못된 본을 어, 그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악한 영향력을 갖습니다. 그래서 참된 스승도 있고 어, 안 좋은 잘못된 악한 스승도 있는 거예요. 잘못 전달하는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의 영향력도 있고 삶의 본이 되는 영향력도 분명히 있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말이 씨가 되고 또 말이 선행되듯이 그 사람이 말로써 선포하고 또 말이 씨가 되고 또 그 사람의 삶이 또 뒤따라가면서 그게 온전케 되어지면서 말과 삶이 분리되는 것이 아니고 말과 삶이 연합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것, 여러분, 그 사람들이 좋은 스승이라고 할 수 있죠. 참된 스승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그러지 못한 이들도 더러 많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참된 스승을 따라가고 참된 스승을 쫓아가고 우리에게 진정한 참된 스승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귀한 삶은 저와 여러분들의 늘 바라는 지향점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보면요, 참된 스승은 본이 되는 사람이면서 동시에 섬김을 실천하는 사람이 참된 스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직접 몸소 몸을 구부려서 제자들의 발을, 그 더러워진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음과 같이 말하셨어요. 너희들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참 어, 높아지기를 원하죠. 그래서 높은 권세와 지위와 높은 어떤 힘을 갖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높은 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권력을 갖기를 원하고요, 명예스럽기를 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많은 권력자들, 많은 명예를 소유했다라고 하는 분들이 참 안타까운 그런 결과들을 맞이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세상의 높음과 세상의 권력과 권세와 명예와 모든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뒤끝은 안 좋게 끝나는 경우들을 너무나 많이 봐요. 그래서 왜 그런가를 놓고 보면은 누군가를 내가 섬겨야 되겠다. 참 요사이 대선 레이스이기 때문에 많은 대선 주자들이 나와서 국민들을 향해서 많이 공약도 약속을 하고 그리고 선포를 하는데, 어떤 대선 주자는 그러잖아요. 나를 많이 사용해달라, 도구로 써달라. 여러분, 그 마음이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많은 권력자들이 권력을 잡는 순간 자신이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도구가 아니라 자기가 권력을 휘두르는 그런 권세자로 돌변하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요, 예수님의 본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그런 가치를 발견한다면 무엇입니까? 정말 위대한 스승, 참 스승, 좋은 스승은요, 섬김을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대접을 받기를 원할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죠. 예수님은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인자, 즉 예수님을 가리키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참 스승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섬김을 실천하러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섬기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모든 사람들을 섬기시고 희생하시고 헌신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섬김을 생각하면서 저는 이 스승, 선생, 이 관점을 조금 다른 각도로 바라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적 차원에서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는 사역, 우리 교회에서 어, 참 여러 가지 솔선수범하는 분들을 참된 스승, 좋은 선생님들이라고 이야기 드렸지만 그에 못지않게 우리가 빼놓지 않아야 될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은 바로 섬김을 몸소 실천하는 부모님들이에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있어서 특별히 부모님은 좋은 스승이고 선생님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가정이라는 그 공동체, 가정이라는 공간 안에서 누구보다 자녀들과 밀접하게 삶을 나누고 함께하면서 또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 자녀들에게 좋은 교사의 역할, 스승의 역할을 감당하는 분들이 부모님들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놓고 보면요, 자녀가 어릴 때부터 장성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특별히 자녀가 성인이 되기 전까지 그 부모는요, 마치 자녀의 종노릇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면에서 자녀들을 섬겨줍니다. 도와주고 자녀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여러 가지를 감당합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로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제가 저희 아들과 딸에게 이런 말을 몇 번 한 적이 있어요. 아들아, 딸아, 아빠가 아빠라는 직업이 극한 직업이야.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저뿐이겠습니까? 우리 교회에도 많은 부모님, 많은 아버지와 어머니들이 자녀를 향해서 그 역할이요, 극한 직업이에요. 얼마나 힘든 일들이 많습니까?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진짜 참된 스승하면 부모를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정서열상 사실상 부모가 그래도 위에 있지 않습니까? 자녀 위에. 부모님이 계시고 자녀가 있고, 이게 어, 공식적 서열 아닙니까? 그런데 역할은 보면요, 완전히, 완전히 뒤바뀌어 있어요. 예. 자녀들이요, 아빠, 엄마, 나 이거 해야 돼 하면은 다 해줘야 됩니다. 다 섬겨줘야 돼요. 다 봉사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요, 저는 가장 위대한 스승의 이 부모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위대한 스승인 부모를 잘 만난 분들은 그 섬김을 받고 위대한 어른으로, 위대한 사람들로 세워져 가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어, 뭐 익히 잘 아시겠지만 어, 문형배 헌법재판관의 어, 좋은 선생님이 계시죠. 바로 김장하 선생님이죠. 예, 이분이요, 경남 진주에 있는 남성당 한약방을 어, 한약사신데 육십 년간 경영하시다가 예, 예, 폐업을 했어요. 이분이 평생을 나눔과 섬김의 가치를 어, 이루면서 살아오신 분이에요. 예, 그렇게 한약방을 경영하시면서 거기서 나온 수익을 가지고 명신고등학교를 어, 설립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소유로 하지 않고 헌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어, 김장하라는 분을 어, 노무현 전 대통령도 그리고 어, 지금 대선 레이스를 하고 있는 어, 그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도 직접 만나러 가고 그렇게 했죠. 그러면서 그분의 어떤 그런 나눔의 가치, 예, 겸손의 가치를 그렇게 잘 어, 이렇게 사람들에게 부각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김장하 이 선생님의 어, 어떤 가치를 높이 평가해서 어른 김장하라고 해서 이제 다큐멘터리 영화도 이제 만들기도 했는데, 이분을 업적을 기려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백상예술대상에서 이분에게 상을 줬습니다. 김장하 선생님. 근데 이분이 참 겸손하신 것 같아요. 아, 나는 뭐 그렇게 그런 상을 받을 것도 없고, 어, 또 이제 이런 문형배 이런 재판관 같은 분들이 어, 선생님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아이 나는 어, 나한테 고맙다고 하지 말고 어, 당신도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해라. 그렇게. 근데 따지고 보면요, 예수님의 이 요한복음 십삼 장의 가치가 흐르고 있어요. 이분이 뭐, 어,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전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분의 가치가 상당히 성경의 가치, 예수님의 가치와 맞닿아 있어요. 굉장히 훌륭한 그런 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훌륭한 분 못지않게 우리 교회에서도 그리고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부모님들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좋은 본이 되는 선생님, 참 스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로 보면요, 참된 스승은 본이 될 뿐만이 아니라 섬기는 그런 사명을 감당할 뿐만이 아니라 사랑으로 끝까지 책임지는 이가 참된 스승이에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 말씀하시죠. 여러분, 참된 스승은요, 그 제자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지식적으로만 연결된 스승과 제자는 일정 기간 그것이 끝나면 그냥 굿바이 하고 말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삶을 나누고 어, 귀감이 되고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참된 스승과 제자는요, 여러분 세월이 지나도 그 연결고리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늘 제자를 향한 마음이 있고요. 그리고 제자들 또한 세월이 지나도 그 선생님을 향한 늘 동일한 마음에 고-, 감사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멀리 몸이 떠나 있어도 예, 그러지 않다는 거죠. 늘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참 선생님이 되십니다. 참 스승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결코 제자들을 포기하신 적이 없어요. 또한 떠나신 적이 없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약속하여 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참 선생님과 참 제자는요, 여러분 연결고리가 있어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끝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스승은요, 아주 귀한 분들입니다. 누군가에게 본이 되고 섬김의 본이 되어지고 사랑으로 함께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요, 우리도 좋은 선생님을 만나야 되지만 바로 우리도 좋은 스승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귀감이 되고 솔선수범이 되고 또 다른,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